안녕하세요. 지나써클입니다. 몰드 없이도 초간단 천연 비누 만들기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십 년 이상 사용해온 기본 비누 중에 하나니까요. 믿고 사용해 보셔도 좋답니다. 준비물도 최대한 간단히 준비했으니까요. 잘 따라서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 먼저 준비물은 귤 껍질이에요. 귤 껍질에는 리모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에 윤기를 주고 수분 증발을 막아준다고 해요. 비누 베이스는 인터넷에서 구입하실 수 있어요. 일 킬로그램에 삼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이면 구입하실 수 있고요. 사분의 일 크기로 잘라서 이백오십 그램을 준비해 주세요. 비누 베이스는 조금 잘라줬어요. 깍둑 썰기를 하셔도 좋고 이렇게 조그만하게 잘라주시면, 어, 되고요. 전자레인지에 이 분간 돌려주세요. 믹서기에 귤 껍질을 곱게 갈아줬습니다. 아주 고운 상태는 아니고 약간 입자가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두 큰술 넣어줄게요. 그리고 글리세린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 준비한 종이컵에 따라줄게요. 하나는 반 정도만 붓고 다른 하나는 남은 양을 모두 다 넣어줄게요. 비누를 다 부어주고 위에 알코올을 뿌려주시면 돼요. 알코올을 뿌리는 이유는 기포를 없애기 위함이에요. 휘발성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고요. 본인이 사용하실 거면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온에서 굳혀주시면 됩니다. 상온에 두셔서 굳히셔도 좋고, 어, 좀 급하게 빨리 굳히고 싶으신 분들은 냉장고에 넣어서 굳혀주시면 됩니다. 네, 가운데 부분이 아직 조금 덜 말랐네요. 네, 이렇게 비누가 완성되었습니다.